고양이 형상의 섬 묘도는 한때 바다로 고립된 어촌이었지만 이순신대교 개통 이후 여수와 광양을 잇는 해양산업 역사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다. 묘도는 조명연합수군이 주둔했던 노량해전의 전적지로 도독마을과 봉수대, 테마공원과 벽화를 통해 전쟁의 기억을 간직한 역사 공간으로 재조명되고 있다. 이천십삼 년 완전 개통한 이순신대교는 여수와 광양을 연결하는 상징적 교통 접근성을 크게 높이며 섬의 위상을 변화시켰다. 대교 초입의 이순신대교 홍보관은 섬해양 역사 콘텐츠를 집약한 거점으로 섬박람회 기간 핵심 공간으로 활용될 전망이다. 묘도는 현재 신소재 복합에너지 산업단지 조성과 엘엔지 터미널 건설로 에너지 산업의 전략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지속 가능한 섬, 미래 에너지와 공존하는 섬을 지향하는 이천이십육 여수세계섬박람회의 비전과 맞닿아 있다. 역사와 산업, 연결과 공존의 서사를 품은 묘도는 섬의 과거와 미래를 함께 보여주는 섬박람회의 상징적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